할렐루야. 주님의 평화가 예배한 여러분 모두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 사람과 사랑의 교제를 나누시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서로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시다. 건강하시게요. 여러분, 날씨가 따뜻하죠? 예. 무더위가 연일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마 몇 주간은 계속될 것 같습니다. 7월 말 8월 초는 휴가의 절정기간입니다. 여러분, 휴가 가실 계획 세우셨어요? 예. 도시에 사시는 분들이 휴가는 가야 하는데 코로나가 번성을 해서 마음이 불안하기 짝이 없습니다. 이 더위에 해수욕장 그리고 계곡의 시원한 물은 도시 생활에 지친 사람들을 위로해주는 자연이 주는 놀라운 은총이겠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찾아가는 것이죠. 이 여름에 우리는 자연으로부터 돈으로 살 수 없는 유익을 얻습니다. 계곡물이 주는 시원한 물의 느낌, 피부를 스치는 바람의 느낌, 뜨거운 햇볕에 반짝이는 바닷물결, 풀벌레 소리들, 흐르는 계곡의 물소리, 모두 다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이죠. 사람은 이것들의 소중한 것을 느끼지 못하고 살지만은 우리가 자연 속으로 들어가면 이것이 주는 놀라운 위로를 그 안에서 경험을 하게 됩니다. 모두 다 잊고 살지만 사람에게 참으로 필요한 것들이 이런 것들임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연으로부터 이런 유익을 얻는다고 하면 우리 또한 자연을 존중하는 마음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자연 속에는 풀과 나무만 있는 것이 아니죠. 온갖 피조물이 그 안에서 어울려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인간이 자연과 공존하는 일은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모두 다 돈을 중심으로 사고하고 모든 것을 돈의 가치로 보고 생각하기 때문에 살아가기 때문에 자연을 존중하고 인간이 그렇게 살아간다는 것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아메리카 인디언의 자연에 관한 생각에서 배울 점이 많이 있습니다. 그 말 중에 한 가지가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사람이 흙을 이곳에서 저곳으로 옮기려면 흙에게 물어봐야 한다.
사람이 흙을 이곳에서 저곳으로 옮기려고 하면 그 흙에게 물어봐야 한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렇게나 하죠? 생각하지 않고 하죠. 그런데 생각해보면 그 흙 속에도 여러 가지 존재들이 살고 있는 거죠. 누가 내 집을 마음대로 이곳에 저곳으로 옮기려고 하면 여러분 대단히 화를 낼 것입니다. 그렇죠? 내 집인데 누가 네 맘대로 막 함부로 해. 그러는 것처럼 흙 속에도 여러 가지 것들이 자기 집을 짓고 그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데 사람이라고 해서 임의로 함부로 막 옮기면 그것이 존재들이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그런 깨달음을 반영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생명이 존중되어야 하는 것처럼 만물의 생명 또한 존중되어야 마땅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들은요, 아메리카 인디언들의 생명에 대한 깊은 통찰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생각이 됩니다. 올해 지구상 곳곳에서 이상기후와 자연재해가 발생해서 사람들이 지구 생태계에 대해서 심각한 질문들을 던지고 있습니다. 유럽에서는요, 청소년들이 데모를 한답니다. 아니, 배우는 아이들이 무슨 데모를 할까요? 그게 어른들에 대해서 지구 생태계 문제를 거론하면서 어른들에게 데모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갈 이 지구가 이렇게 어른들 때문에 엉망이 되어 있다면서 아이들이 어른들을 상대로 이 지구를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데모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지구 환경을 보호하자는 아이들의 몸부림이라는 것입니다. 전에 MBC TV에서 지구의 눈물 시리즈를 방영한 적이 있습니다. 지구 온난화로 인해서 빚어지는 자연의 위기를 보여주고자 해서 몇 가지 시리즈를 만들어서 방영을 했습니다. 그 내용이 북극의 눈물, 남극의 눈물, 아마존의 눈물, 그리고 아프리카의 눈물, 이 네 개를 눈물 시리즈로 방영을 한 적이 있습니다. 북극과 남극의 빙하가 어떻게 온난화로 인해서 사라져가고 있는지, 이것은 이미 막을 수 없는 현실이 되어 있는 것을 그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아프리카의 눈물에서는 이상기후로 아프리카에 비가 내리지 않아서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리얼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아프리카 사람들이 얼마나 이 물 때문에 가뭄으로 이상기후로 인해서 고통을 당하는지를 잘 보여주었습니다. 아마존의 눈물에서는요, 열대 우림의 아마존의 그 밀림을 사람이 막 함부로 개발을 해서 그 밀림이 사라지는 광경, 그리고 그 밀림 속에 살아가고 있는 인디언들이 그 개발로 인해서 쫓겨나는 그 고통스러운 일들을 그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 올해 들어서 기후 문제가 더욱 심각해졌습니다. 여러분, 남극의 온도가 20도라면 상상이 되겠어요? 여러분, 남극이 추울 것이라고 생각하죠? 물론 한겨울에는 춥겠지요. 그런데 여름이 되면 남극이 20도가 된답니다. 여러분, 20도면요, 그 얼음이 버텨나겠습니까? 얼마나 견디겠어요? 예. 아프리카 이런 기후변화로 비가 오지 않아서 기후난민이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전쟁 난민 들어보셨죠? 근데 기후난민은 올해부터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비가 오지 않으니까 사람이 살 수가 없어서 자기 땅을 버리고 떠돌이 난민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유럽 쪽으로 유럽 쪽으로 자꾸 살 곳을 찾아서 이동을 하고 있는 것이죠. 아프리카의 최고봉이요, 해발 5,000m가 넘는 조용필 노래에 나오는 킬리만자로입니다. 킬리만자로. 이게 아프리카의 최고봉이 5,000m예요. 이 킬리만자로에요, 수천만 년 동안 만년설이 있었습니다. 만년설이. 산 꼭대기에 오랫동안 셀 수 없는 기간 동안 만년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만년설이요, 약 50여 년 어간에 손바닥만큼 남았습니다. 그 만년설이 다 녹아버리고 손바닥만큼 남았어요. 여러분, 이게요, 단지 한 지역의 문제가 아니고 전 지구적인 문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올해요, 저 시베리아 쪽, 그리고 캐나다 북쪽에요, 온도가 50도가 넘었다고 합니다. 북쪽에 추운 지역이에요. 여름에 와도 서늘한 지역입니다. 그런데 온난화로 열돔 현상이 생겨서 그 시원하고 서늘해야 될 지역에 온도가 50도가 넘어갔다니 그건 말이 안 되는 일입니다. 여러분, 이거 쉬운 일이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TV를 봤어요. 스위스에선가 모르겠는데요. 잠시 지나가는 거 봤는데요. 만년설을 보호하기 위해서 만년설 위에다가 하얀 방수표를 씌우는 것을 봤습니다. 그 넓은 산꼭대기에 만년설 위에다가 얼음 녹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햇볕을 반사하기 위해서 그 얼음 위에다가 방수표를 씌우는 노력을 하는 것을 봤어요. 눈물 나는 노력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서 얼마나 보존되느냐? 1년에 녹는 양의 10%가 덜 녹도록 보존하기 위해서 그만큼 눈물 나는 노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지구의 문제, 이 온난화는요, 모두 다 화석연료의 사용의 결과입니다. 현대 문명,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대 문명은요, 석탄과 석유를 사용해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이런 화석연료의 사용이 필연적으로 이산화탄소의 발생을 가져왔습니다. 이산화탄소는 태우면 없어지지 않아요.
석유를 떼고 석탄을 떼면 이산화탄소가 발생하면요, 그것이 없어지지 않고 공중으로 올라가요. 그래서 지구의 대기권을 형성합니다. 그래서 지구 위에 세워진 이 대기권이 여러분 비닐하우스 씌운 것과 똑같아요. 비닐하우스 씌우면 그 아래 뜨뜻하죠? 여러분 대기권에 올라가서 이 이산화탄소가 비닐막을 형성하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쓰여집니다. 그러면요, 그 안에 지구가 더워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요즘 열돔 현상이라고 해서 그 이산화탄소의 막으로 인해서 더위가 지역별로 여기가 덥고 여기가 덥고 지구가 온통 그렇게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왜 이산화탄소가 온난화의 주범인가는요, 금성을 생각하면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태양 다음에 수성이 있고 그 다음에 금성이 있고 그 다음에 지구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구 표면 온도가 얼마냐면 400도라고 합니다. 금성의 표면 온도가 400도예요. 그런데 왜 이렇게 금성이 더우는가 하면요, 뜨거운가 하면 금성의 대기 온도, 대기가 이산화탄소로 꽉 쩔어 있다는 것입니다. 금성에 있는 이산화탄소가 거의 대부분이 대기로 둘러싸여 있어서 수성보다 먼데 수성보다 훨씬 더 뜨겁게 400도를 가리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구가요, 1.5도가 올라가면 지구 생태계 완전히 파괴되어서 지구는 더 이상 생존할 수 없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1.5도가 상승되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서 목회자 칼럼 거기에서 읽어보셨을 것이지만요, 지구 온도가 1.5도에 거기에 지구의 생명선이 걸려 있어요. 여기에 달려 있는 거예요. 그것을 통제하지 못하면 지구는 희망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신 다음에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피조물을 관리하도록 인간을 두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세상은 오로지 인간 우선의 세상이 되었습니다. 지금 세상은 인간만 번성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이 다 줄어가는데 인간만 번성하는 세상이 되었어요. 인간으로 해서 피조물의 위기를 맞이하고 있고 결국 이 피조물의 위기는 곧 인간의 위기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인간 또한 피조물의 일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말하면, 교회에서 구원을 말하면요, 인간 구원만 이야기합니다. 죽어서 천국 가는 것만 구원으로 이야기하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죽어서 천국 가게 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 우리는 그것만 인간 구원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에서 피조물의 구원을 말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피조물의 구원이 무슨 뜻일까요?
오늘 성경 말씀에 피조물의 구원이 무언가를 구체적으로 그렇게 다 가르치려고 하지는 않습니다. 신학적으로도 어려운 주제인 것은 분명합니다. 다만 인간의 구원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진 인간의 구원이 피조물의 희망이 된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세상의 하나님 모든 피조물에게 희망을 줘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문수 장로님이 피조물의 구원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어요. 그거 속으로 웃었습니다. 장로님은 천국에 인간만 구원받아서 천국에 인간만 바글바글하면 무슨 재미가 있겠냐 그랬어요. 여러분, 천국에 인간만 바글바글하면 무슨 재미가 있겠어요? 예. 새도 있고요, 짐승도 있고, 천국에도 물고기도 있고, 아, 그렇게 참, 참 재미있는 천국이지. 세상에 천국 갔더니 맨날 사람만 바글바글하면 그게 무슨 재미냐는. 그래 장로님이 하시는 말씀에 제가 대답을 못했어요. 잘 몰라서 그랬습니다. 몰랐어요. 도대체 돼지가 구원받는다? 소가 구원받는다? 아, 우리 그런 생각 해본 일이 없어요. 그러니 천국에 오직 인간만 영혼만 구원받아 천국 가는 거 생각하지 다른 피조물에 대해서 관심을 갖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다만요, 천국에 가르치는 것은 이 세상보다 더 아름답고 좋은 것입니다. 천국은 생명의 축제가 자리 있는 자리예요. 그러니 모든 생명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과 축복을 받는 자리가 천국이라 우리가 믿어도 틀리지 않는다고 믿습니다. 생명은 인간 생명만 생명이라고 성경은 가르치지 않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과 피조물의 탄식에 대한 말씀을 한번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성경 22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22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현재 피조물의 상태를 가리켜서 인간의 죄악의 결과라고 성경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피조물의 고통을 당하는 것은 인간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욕심의 결과인 것입니다. 인간의 탐욕이 피조물의 구원을 이루지 못하고 피조물을 탄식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피조물의 탄식에 관한 사도 바울의 이 말씀은요, 2000년 전에 하신 말씀이에요. 그런데 놀랍게 이 피조물의 탄식, 피조물의 고통에 관한 말씀이 마치 오늘의 시대를 반영하는 예언된 말씀처럼 그렇게 읽혀집니다. 어찌 오늘의 현상을 알았을까요, 사도 바울께서? 그런데 오늘 이 피조물의 고통의 문제는 바로 사도 바울이 로마서 오늘 말씀에서 이런 피조물의 탄식의 말씀이라 그렇게 읽혀지는 것입니다.
피조물은 탄식하고 고통을 겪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멸종하는 동식물이요, 하루에도 수백 가지씩입니다. 세상에 멸종해가는 동식물이 그렇게 많은 것입니다. 얼마 전 세계 자연보존기구가요, 현존하는 동물들 가운데서 포유류 중에 22%, 그 다음에 양서류 중에 43%, 파충류 중에 29%가 멸망 위기종이라고 했습니다. 더 이상 회복될 수 없이 멸망해 가는 그런 종류가 그렇게 많다는 것입니다. 확실히 멸종으로 가고 있다는 거예요. 더 이상 회복시킬 수 없을 정도로 멸종으로 가고 있는 동식물이 그렇게 많다는 것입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에 의해서 소멸되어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환경 오염 때문에 옛날보다 멸망 속도가 수천 배에서 만 배까지 더 빨라졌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8장에서 사도 바울께서는 사람의 구원에 이어서 피조물의 구원에 대해서 말합니다. 피조물에게도 소망이 있는데 피조물의 소망은 썩어짐의 종노릇 하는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이 누리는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 말씀은 무슨 말인가 하면요, 인간이 구원받았듯이 인간을 통해서 피조물도 구원받는다는 소망을 갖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총에 입어서 하나님의 구원을 받았으면 구원받은 자는 우리는 피조물의 소망이 되어야 된다. 피조물도 구원받도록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녀들이 피조물을 구원하는 사역을 해야 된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피조물이 고통을 당하고 있다고 했어요. 그런데 이 고통을 당하는 단어가요, 쉬노디노라는 단어예요. 이 쉬노디노는 고통을 뜻하는 단어인데 무슨 고통이냐면요, 여자가 아이를 임신해서 아이를 낳기 위해서 산통을 겪죠. 그게 쉬노디노예요. 그런데 이 고통은요, 잠시 고통이 있지만 소망이 있는 거예요. 왜? 아이를 낳으면 고통이 사라질 뿐만 아니라 기쁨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피조물이 고통을 겪고 있는데 이 고통 중에도 피조물이 소망을 갖고 지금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누구를 기다리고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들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피조물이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뭘 왜 기다리는 것입니까? 그 하나님의 자녀들을 통해서 자기들이 구원받을 수 있기 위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기다리고 있다고 그것을 피조물의 고통이라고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다시 피조물에 대한 인간의 사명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 말씀 21절 한 번 더 읽어보시겠습니다.
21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바라는 그리스도의 구원은요, 결코 인간만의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 십자가에 죽으신 거요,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의 세상에 오신 거요, 사람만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구원하신 궁극적인 목적은 처음 창조 세계와 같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세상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믿음으로 받으셔야 됩니다. 왜 이게 중요한가 하냐? 우리는 보통 구원을 영원 구원만 생각했어요. 죽어서 천국 가는 것만 생각했어요. 우리의 신앙의 관점이 달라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죽어서 천국 가는 것만 신앙이 아니에요. 이 세상 하나님의 피조 세계가 인간의 타락으로 망가져 있는 것을 예수님이 와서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용서하시고 구원해 주셨으니 우리가 이 타락하고 멸망해 가는 피조 세계를 하나님의 자녀로서 구원해야 된다는 뜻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리스도의 구원은 우주적인 구원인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전 우주적인 구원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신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구원을 단지 영혼 구원만으로 축소시켜서 천국 가는 것만 구원이라고 생각하는 우리의 관점을 바꿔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혼 구원뿐만 아니라 우리가 사는 동안에 이 세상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피조물의 구원까지를 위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노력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구원받았으나 피조물들은 고통스러운 현실 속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인간의 구원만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만 구원받, 예수 믿는 것만 구원받, 예수 믿는 사람만 구원받는 것, 예수 믿는 사람 중에서도 영혼만 구원받는 것, 여러분 그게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혼뿐만 아니라 우리 육신도 우리의 삶도 더불어서 나와 더불어 살아가는 모든 사람도 더 나아가서 나와 함께 지금 살아가는 모든 피조물들도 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아서 구원에 이르러야 한다는 것, 우리의 믿음이 그런 차원으로 변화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대에 참된 복음 선포가 있다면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이 시대에 참된 구원 선포, 지금 이 세상에서 정말로 필요한 복음의 참된 선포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그 환경보호입니다.
우리는 복음을 예수 믿어서 구원받으시오, 그것만 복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교회가 선포해야 될 참된 복음은 환경보호에 관한 메시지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면 마땅히 환경보호운동에 앞장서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욕심을 위해서 자연을 무조건 개발하고자 하는 것을 경계해야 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았다면 천국 갈 것만을 생각하지 말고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일에도 헌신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목회자 칼럼에서 읽은 제레미 다이아몬드 교수의 말은 인간에게 기회는 10년밖에 없다고 말합니다. 인간은 기회는 10년밖에 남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10년 안에 탄소 배출을 통해서 그것을 절감을 해서 지구 온도를 1.5도 이하로 이게 상승을 막지 않으면 인류의 미래는 소망이 없다는 것입니다. 지구 환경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심각한 것입니다. 저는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사람들이 지구 위기 위기해도요, 내 때는 괜찮겠지. 내 아들 때까지는 괜찮을 거야. 내 손자까지는 괜찮을 거야. 그 이유는 난 몰라. 저도 솔직히 그랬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구의 위기는 제 당대에 이루어질 것입니다. 제 당대에 올 것입니다. 10년이면요, 제가 앞으로 한창 살아갈 때 우리가 10년 동안 지구 환경 보호를 위해서 노력하지 않으면 그때부터 재앙이 우리에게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에는 환경 보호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비웃었어요. 여러분, 환경 보호한다는 거 먹고 살기도 힘든데 무슨 환경 보호하면서 환경 보호하는 사람들을 비웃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비웃을 일이 아닙니다. 지금은요, 교회와 성도들이 적극적으로 나서서 환경 보호를 매진해 가야 생명을 살리자고 노력을 해야 할 그런 시점이나 하는 것입니다. 당장에 먹고 사는 것이 중요하지 그게 뭔 중요해. 그러나 여러분, 지금 우리는 먹고 사는 것이 중요한 때가 아닌 것입니다. 지금은 환경보호가 교회에서 선포하는 메시지의 중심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라면 마땅히 멸망해가는 세상을 구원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한 화석연료를 줄이고 쓰레기를 줄이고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고 비닐류 포장재 사용을 줄이고 편하게만 살려고 하는 태도를 줄여서 몸을 움직여 불편하더라도 건강하게 살도록 노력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오늘 우리 시대의 복음입니다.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립니다. 저희는